인천대공원에 인기 캐릭터 꼬마버스 타요가 나타났습니다. 인천시는 28일부터 인천대공원에서 꼬마버스 타요를 전시 운영하고 있는데요. 인천어린이 행복더하기 업무협약의 일환인 꼬마버스 타요는 11월 30일까지 인천대공원 어린이동물원 앞에 전시될 예정입니다. 실제 운행하던 시내버스를 시네마버스로 개조한 꼬마버스 타요에 탑승하면 어린이 영화 붕붕 어드벤처를 관람할 수 있는데요. 붕붕 어드벤처는 흔들리는 의자와 비누방울, 바람 등 다양한 4D 효과를 가미해 어린이들에게 즐거운 추억을 선사합니다. 버스 탑승과 영화 관람은 토요일과 일요일에만 가능한데요. 평일에는 영화 상영 없이 기념사진을 촬영하는 포토존으로 운영됩니다. 여름방학을 맞아 인천에 온 꼬마버스 타요와 함께 어린이들이 즐거운 시간을 보내기를 바랍니다. 온통인천 뉴스 박수민입니다.